했어요.
에이씨, 안녕! 바로 해야지 애들이 놀라지. 자, 넘어갑니다. 레벨 이 인싸 이 들어가고요. 페이지 십사 페이지 인강으로 들어갔던 거 문제 풀었던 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grammar 수업을 먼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어휘는 이번에는 좀 스펙타클하게 제가 녹음본을 한번 띄워드릴게요. 필기는 은결이 필기를 보세요. 자, 알아보게 잘 써줘 은결아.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사 페이지. 지난번에 개념 정리는 죽도록 많이 했기 때문에 말 안 하고 문제를 풀면서 반복하도록 할게요. 차라리. 질문 받겠습니다. 몇 번? 질문 몇 번?
One에
자, 어디 스텝 원에 오 번 또요.
one에
계속 말해. 너희가 질문 안 하는 건 거꾸로 내가 물어볼 거야. 스텝 원에 오 번 또 해석이 안 된다거나 풀긴 풀었는데 찍어서 맞춘 거나 개운하지 않은 거나.
해석
수동태나 해석 어감사인데? 나는 오형식 사역동사 지각동사 들어간 거.
사역동사 지각동사.
사역동사 지각동사 또는 사역동사 지각동사의 옷이 목적격 보어 들어간 거. 자, 밑으로 넘어갑니다. 시작. 쟤 왜 저렇게 못 찾지? 자, 스텝 원에 오 번 또요.
스텝 쓰리에
스텝 쓰리에 사 번이요. 또.
스텝 사에 이 번이요.
또요. 스텝 사에 사 번 또요.
뒤에도
뒤에 넘겨. 그럼 뒤에도 해.
B에 삼 번.
B에 삼 번. 또 A에 사,
A에 사요.
C에 오요.
C에 오. 또
그 뒤에
D에 삼.
D에 삼,
뒤에
D에
아니 뒤에 이십이, 십이요.
뒤에 뒤에 십이 번. 또 use 다 풀어져 있지 여기. 채점이 아직 안 됐지. 채점해야 된다. 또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이요.
저 앞에 일, 일 번이요.
너 오늘 만약에 use 일찍 가게 되면 뒷부분 녹음 들어야 되는 거 알지? 최대한 빨리 올릴게. 이십육 번 또요.
십구 번이요.
십구 번이요. 독해 강의 너 아마 또 녹음 들어야 될 것 같다. 책 있으니까 못 들은 거 있으면 앞에서 다 들어. 또요.
이십팔 번.
이십팔 번 또요. 끝이에요?
삼십 번이랑 맨 앞에 일 번이요.
삼십 번. 맨 앞에 일 번.
일 번.
이십칠 번이요.
이십칠 번. 찾기가 어렵나 보다. 이분은.
삼십.
그래, 나쁘지 않다. 그거 해줘.
저 지각동사 문제라도 먼저 풀게. 어, 그걸로 그냥 아마 한 일곱, 여덟 장 나오지. 하나에.
네.
해설지까지. 그걸로 우리 중등부하고 고일 아이들 개수 아마 스무 개 넘어야 될걸?
네.
그래서 고등부 애들 지각동사 파트만 풀어오라 그래. 숙제로 내줘. 지각동사 파트만. 넘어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십오 페이지. 지금부터 계속 설명합니다. 스텝 일, 일, 오 번 색깔 펜 들어. 스텝 일, 오 번 색깔 펜 들어. 자, my father got me. got에다가 동그라미. 그래서 정답 to. 계속 반복하면서 grammar 설명합니다. 자, 다 같이 인강 들었던 거 손가락 들어. 준비 시작.
Got A to B.
잘했어. 감사. 아우, 사랑스러워. 다시 한번 손가락 들어. 시작.
Get A to B.
Getting. 인강을 들은 거 맞아? 내가 거기에서 예쁜 손가락 들어. 그리고 찍어. 시작. 네가 해.
게,
To B.
네가 해. 영어로 시작. Get A to be.
게레이트.
해서 시작. A가 be하는 것을 시키다.
미안은 것을.
그래서 정답 to였습니다. 자, 해석 들어갈게. 아빠는 시켰다. me에다가 밑줄 쫙. 색깔 펜으로 필기하라고. me에다가 밑줄 쫙 해. To polish 밑줄 쫙. 밑에다가 어?
도시.
옷이라고 쓰시고 me에다가 밑줄 쫙, to에 밑줄 쫙, 어?
도시.
옷이라고 쓰시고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오는 경우에요. 그래서 to 쓰는 거야. 해설 시작. 오케이.
도시하는 것을.
것을 오형식 죽도록 나와. 내가 뭐 하는 거를? 신발을 polish 뜻이 뭐야?
광대, 광대가?
오십일 단어 외웠다며.
광대다.
광내다. 자, 물어봐. 헷갈리는 단어. 출판하다, 발행하다.
Publish.
Publish. 한 대 팍 쳐. 처벌하다. 시작.
허리.
Punish. 세 개 외우라고. 됐나요? 고일인데도 그거 세 개 구별 못하는 애들 있어? 날 믿어야 될 거 아니야. 날 못 믿으면 학원 왜 다녀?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이 그의 신발을 광내는 것을 시켰다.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그런데 나 한번 물어볼게. 나봐. 이 문장이 got blah blah got 시켰다. 그리고 밑줄 쫙쫙.
나
그런데 밑줄 짝이 이번에 내가 아니라 my shoes가 와. 신발. 그리고 나서 polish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세요. 됐니? 그리고 저 뒤에가 by me. 선생님, 이거 인강에서 설명 다 했어. 정답은?
Published.
Polished. 그쵸? 이유는 시작. 오라.
시야의 관계가
시와의 관계.
오시와의 관계가 뭐일 때?
수동일 때.
수동의 의미일 때. 됐나요? 그럴 때는 원래 get, get A to be to 쓰라며 to 무조건이 어딨어?
O랑 오씨의 관계가 능동일 때만 to야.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거야 이건. 중삼은 오히려 피피 잘 나와. 신발이 광내는 게 아니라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됐어요? 인강에서 했던 그 선생님이 다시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수동. 선생님이 인강에서 그랬잖아. 따라서 피피 수동의 의미라 정답 이디. 정답은 펄, 리, 쉬, 드. 됐어요? 무조건 무조건 피피. 그리고 by에 동그라미 해서 뭐뭐에 의 해서 by가 나오면 확률 피피 by.
해서.
됐습니까? 다음 next. 삼 번에 사 번. 토니는 told me 나에게 말했습니다. 똥 먹으라고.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시작. 개똥이, 소똥이, 똥 먹다 시리즈.
수동이가
기억나요? 자, 연습해. 나봐. 원하다.
Want A to B.
그렇게 하라고. 다시 원하다.
Want A to be.
Want A to B.
명령하다.
Order Advise A to B.
Order A to B. 충고하다. Advise A to B. 말하다.
Tell A to Tell
똥 먹으라고 말하다. Tell A to B. 허락해.
Allow.
허락. 시작. Allow, allow. 허락. Allow A to B. 똥 먹어도 좋아. 많이 먹어. 내가 허락할게. Allow A to B. 먹기 싫어. 억지로 강요하다. 시작.
Force A to B.
Force 스펠링 말해. 시작.
F O R
F O R C E. Force A to B. 해서 A가 얘는 것을 억지로 강요하다.
와,
너는 먹을 수 있어. 용기 내. 격려하다. 시작.
Encourage A to B. Encourage A to B.
Encourage A. 다시 말해. 시작.
Encourage A to B.
Encourage A to B. 필기한 거 네가 봐. 개똥이, 소똥이, 똥 먹다 시리즈 외워야 돼. 다시. 나는 네가 먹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
Expect A to B.
Expect A to B. 시작.
Expect A to B.
그래서 to야. 이해됐나요? 그래서 정답 거기 뭐야? 시작. 정답 뭐야? Tell A to B. 그냥 툭 나와야 돼. 됐어? 이거 그냥 안 외우면 고삼 때까지 한 백 번 틀릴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지금 그냥 연습하라고. 해서 시작. me에다가 밑줄 쫙 색깔펜으로 필기해.
자,
내 수업을 들을 때는 네가 문제 풀 때 샤프로 풀어. 채점할 때 색깔펜으로 해. 틀린 거는 일일이 하나하나 다 틀렸다고 해. 쓰라림을 느껴. 왜 지금 연습이야. 다 틀려도 돼. 빵점 맞아도. 시험 볼 때 맞으면 돼. 자, 그래서 tell A me에다가 밑줄 쫙 to think 밑줄 쫙 어?
C.
오씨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되기 일명 개똥이 소똥이 똥 먹다 시리즈. 이해돼요? 해석 시작. 내가 생각하라는 것을 말했다. 이해돼? 몇 번 생각하래? Twice 두 번. Before 앞에 끊고 before 세모.
끄고,
세모가 뭐라 그랬어? 시작. 종속 접속사.
접속사,
됐어? 종속 접속사 세모 주어 동사. 주어가 누구야? I. 동사가 누구야? Chose. 선택했다. 이해돼요? 중일 거 아니니까 조금 속도도 높일게요. 따라서 뭐야? 시작. 뭐 하는 거? 대답을 선택하기 전에
두 번
두 번 생각하라고, 똥 먹으라고 토니가 누구에게?
생각하는
나에게 말했다.
말했다.
사, 스텝 사에 이 번 들어갑니다. 우리는 그 도시를 깨끗이 유지해야만 한다.
깨끗이 한다.
그래서 정답 해야만 한다. 밑줄 자 밑에다가 써.
자,
의무 필기 예쁘게 해. 의무 must 시작. must should.
Have to ought
그래서 should 동그라미. 다음에 줄줄이 유지하다 시작 keep. 됐나요? 그런데 정답 지난번에 한 거, 수업 시간에 한 거, 인강에서 한 거 말해 시작. 골키퍼 찾아와 시작. 골 keep find.
Keep five. Five.
뜻이 뭐야? 시작. 골키퍼 찾아와.
찾아와.
뭐라 그랬어? 몇 형식?
열한
오형식 작건. 됐나요? 따라서 밑줄 쫙쫙.
자,
그런데 오늘은 keep이야. keep 유지하다. 따라서 다음에 밑줄 쫙 쫙.
자, 어시.
공식 시작. 어? 뭐가 뭐하도록?
이거
도시가 뭐하도록? 깨끗하는 것을 유지하다.
유지.
따라서 도시가 the city 깨끗한 것을. 자, 복잡보어 일 번 무슨 보어?
명사
명사보어. 이 번 무슨 보어?
형용사보어.
형용사보어. 삼 번 동원.
동원.
외웠다며. 동원. 사 번 ing.
인.
오 번 피피.
피피.
육 번 to부정사에서 오씨의 다양한 형태 왼쪽에 필기돼 있나 보세요.
투부정사.
됐나요? 됐나요? 머리를 많이 못 들고 가네. 속상하네. 삼월에 어느 정도 결정되면 카톡으로 답 줘. 시간표랑 너랑 공지해줄게. 자, 그래서 거기 학원이 오늘까지 아니니? 이십칠 일? 그치? 거의 오늘까지라 했던 것 같은데. 아예 그러면 다음 주부터 우리 학원으로 올 수 있으면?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답 시작. 여기서는 무슨 보어? 형용사 보어. 뭐라고 시작? 깨끗하게 유지한대.
치.
그래서 깨끗한. 그래서 정답 뭐 쓰는 거야? 시작. Clean. 네, 깨끗하게 유지하니까 뭐를 쓰고 싶은 욕망이 들 거라 유지야? ly. 하나라도 더 듣고 ly? 안 돼. 이거 시험지에 나와. Clean. 이해됐어요? 인강 돌리다가 clean 다 붙어들어? 오늘 이렇게. 아, 단어 외운 거 시험 봐야 되는데 지금 계속 외워왔지? 믿어도 되지? 내가 전화로 시험 볼까 쟤? 아, 내가 너 집으로 갈까? 이따가 열 시에? 내가? 오라고? 밥 차려놔? 가. 어이, 진짜 한학원에서 해야지. 다음 넘어갑니다. 사 번 시작. 부모님은 내가 개를 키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거야. 허락하다. 괄호 안에 어떤 단어를 쓰래? Allow야 let이야.
네.
Allow야 let이야. 그래서 let 동그라미. 자, 밑에다가 허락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정답 won't를 썼어. Won't.
Won't 동그라미 조동사 무슨 뜻이야? 시작. Will not. 됐어요? 따라서 뭐 하지 않을 거야? 여기 이제 지울게. 다 외웠으니까. 됐나요? 이런 거 막 학교에서 오시 배울 때 다른 애들 목적격 보어가 뭐야 때 뭐야 막 이렇게 당황할 때 너는 삼칠하고들 있네. 오시의 다양한 형태 여섯 개 쫙 하면 학교 선생님 거품 물고 쓰러져. 천재 나타났다고. 개거품 물고 쓰러져. 어? 막 애들 막 사역 동사는 이건데 동사 원형할 때 너 그냥 밑에다가 품쌤 숙제하고 있으면 돼. 어? 학교 가면 막 그딴 거 배울 거야. 근데 다 아는 거야. 근데 막 존나 쉽게 나는 열 개 했는데 쟤는 일, 이만 하고 있어. 막 그러면 어떻게 너는 단어장 밑에다가 교과서 밑에 깔고 선생님 거 단어 외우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선생님한테 걸리면 어떡해? 존나 찍히는 거야? 씨발 그러라는 거야. 그러지 말라는 거야. 센스 있게 알아서 해. 시간 관리하는 게 목표잖아. 아니면 자든가. 모르겠다냐. 아니, 또 들어? 자, 뭐라고 그런데 지금 딱 봤더니 뭐하래요? 허락하지 않으실 거야. 내가 강아지 갖는 것을. 그런데 않을 거야. 다음에 줄, 줄이 동사의 원형을 쓰려고 했는데 허락하다를 쓰려고 하는데 let이야. Let 동그라미 무슨 동사 시작. 사역 동사 make 시작. Make have have let 허락. 따라서 밑줄 쫙이야 쫙쫙이야.
짝, 짝짝, 어씨,
어? 자, 옷이다가 별 이유는 시작 동안 참치.
삼십,
그래서 정답 뭐가 뭐 하는 거? 내가 길러. 그래서 내가 I라고 쓰면 안 돼. 목적어라. I가 아니라 me 가지다. 영어로 시작. Have a dog. Blah blah. 이해돼요? 그런데 let은 시키다보다 어떤 의미가 강하다고요? Let은 시키다보다는 어떤 의미가 강하다고요? 허락. 마치 뭐처럼? Allow처럼. 됐나요? 하지만 allow를 썼다면 have가 아니라 allow to have를 썼어야 됐을 거예요. 지우 쫓아오겠니? 이제 어때? 쫓아오겠어? 어, 잘해. 다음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거꾸로 질문 좀 해도 되지요? 스텝 이의 사 번 희주 시작.
스텝 이의 몇 번이요?
스텝 이의 사 번.
이, 그, 이 장갑 보호는 너를 따뜻하게 유지시켜 줄 것이다.
너를 따뜻하게 유지시켜 줄 거야.
유지시켜 줄 것이다.
틀린 거 고치세요.
제가요? Warmly를 warm으로.
Warmly, ly 안 돼.
안 돼.
그냥 warm. 됐나요?
네.
오케이. 할만했고요. 나머지 혹시나 스텝 이의 일 번 누구 할까? 은결이가 해봐. 스텝 이의 일 번 해서 시작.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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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지진이 나는 걸 느꼈다?
Shake의 뜻이 뭐죠?
Shake 흔들려.
흔들리다. 따라서 like 앞에 일단 like의 동그라미.
응.
좋아하다 아니라 뭐야, 은결아?
뭐뭐처럼
처럼. 오케이. Earthquake 뭐야?
지, 땅 지진.
지진. 땅이 흔들려. Earthquake 지진. 그럼 해석 다시 해.
나는 나는 지진이 나는 것처럼 나는 땅이 나는 느꼈다 땅이 흔들리는 것을.
것을. Like 앞에 끊고 뭐처럼?
지진이 난 것처럼.
처럼 끝. 됐어? 그렇게 하는 거야. 뭐가 잘못됐어?
To shake 아니고 shake shake
뭐로 쓴 거야? 또는 뭐 shake 말고 뭐도 돼?
아니.
ing, ing. 왜 아직도 느껴져? 졸라 무서워. 이해돼? 리얼한 느낌을 강조하려면 지각동사는 ing도 된다. 그래서 정답 shake, shaking 둘 다 정답 처리. 땅이 흔들려지는 거잖아요. 하면서 shake, shook, shaken. Shaken 쓰지 마. 이해됐어요? 네, 여기는 shake 자체가 흔들다, 흔들리다 돼요. 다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스텝 이의 오 번. 이거 누가 할까? 스텝 이의 오 번 누가 할까? 자, 은찬이 한번 해봐. 시작. 좌는
저는 그의 형제를 그의 형제가 컴퓨터 고르는 것을 도와주었다.
잘했어. His brother의 밑줄 쫙, choosing 밑줄 쫙. 어?
도시.
뭐가 잘못됐어, 은찬아?
ing 빼야 돼요.
ing 빼고 뭐 써야 돼?
choose,
동안 참치, help 동그라미 사역동사라. 그런데 사역동사 중에 누구? Help는 변태라. 뭐도 돼?
to.
지만 to도 돼. To choose. 됐나요? 됐습니까? 음, 음, 또 누구 시킬까? 시킬게. 넘겨. 자, 십육 페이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시작. 십육 페이지 사 번. 내 노트북 컴퓨터가 고장나서 제이크는 내게 그의 것을 사용하라고 허락했다. 영어로 쓰래. Writing 논술 연습하는 페이지예요. My laptop computer was broken. Was 줄줄이 broken 줄줄이 공식 시작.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 잘 모르지, 재훈아. 공식 시작. 줄줄이 줄줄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Be 플러스 피피 by 수동태.
피피.
따라서 정답. 컴퓨터가 깨뜨린 거야? 깨어짐을 당한 거야?
헤어짐을 당하다.
그래서 정답 was broken, 깨어졌다. So 박스. 그래서 제이크부터 쓰면 되겠네. 내게 그의 것을 사용하도록 허락했다. 허락하다. 괄호 안에 있는 단어 뭐야? Allow, allow, 알아? 너무 간단하잖아. Allow A?
To be.
따라서 allowed 불러 시작. Allowed?
To use.
I야 me야?
Me.
Me, 내가, me. 그냥 use야, to use야?
To use.
To use. 뒤에 나와 있는 his 동그라미. 선생님 이상해요. 왜 his예요? 그의. He 말해 시작. He, his, him.
He, she, him, his.
그러면 쉬운 거 하자. I 시작. I.
I, my, me, my.
I, me, my. I, my,
혹시 중학교 일 학년은 패스했어요? I 시작. I, my, me, mine, you 시작.
I, me, my.
You, your, you, yours, he, he, she, he 시작.
You, you, He, she, he.
He, his, him, his. 그 네 번째 나오는 his는요. 그의 아니라 그의 것. 소유 대명사. 아, 그랬지. 중학교 때 말이야. 이해돼요? 따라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his는 his laptop을 줄여서 his만 쓴 거예요. 됐나요? 그의 것. 원래는 his laptop. 다음 들어갑니다. B의 삼 번. 그는 그의 비서에게 몇 가지 부탁을 했다. 괄호 안에 있는 단어를 막 봤더니 동사. 왜냐하면 he만 있잖아. 주어, 동사, 동사를 찾아야 하는데 생각을 해. 괄호 안에를 봤더니 물어보다, 요청하다. 어떤 동사? 물어보다, 요청하다. 어떤 동사? 괄호 안에를 봐, 괄호 안에 있는 단어 중에 물어보다, 요청하다.
기가
어떤 동사지? 그러면? 말귀를 못 알아들어? 삼 번 괄호 안에를 보라고. Of few secretary asked 봤어?
네.
거기에서 나는 주어, 동사, 동사가 필요한데 동사가 부탁을 했다야. 부탁을 했다. 부탁을 했다가 뭐지? 당황하지 말고 물어보다가 뭐냐고.
S.
Ask. 요청하다. 물어보다, 요청하다, 물어보다. 동사가 될 만한 거 asked야. 됐니? 그래서 B의 삼 번 어려울만 했네요. 왜? 여기부터 내가 뭐라 그랬어? 원래 오형식만 풀라 그랬는데 사형식까지 풀었구나. 사형식까지 풀었구나. 이거 조금 이따 가르치려고 했는데 사형식 미리 간략하게 말할게요. 아, 요거를 설명을 지금 해야 되나?
왜 전화 오는 거 같?
뭐 왔는데?
전화가 와요?
네.
네.
녹음 안 됐어?
아니, 하고 하, 하고 있긴 한데
하고 있어요.
녹음하고 있는데 비행기 모드 아니었어요?
뭐가 왔는데요?
아닌 것 같아요. 뭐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 내버려둬.
어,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따 비행기 모드로 바꿔버려야 돼. 비행기 모드로 아예 전환시켜버려.
자, 수여동사 조금 이따가 가르칠 건데 가르치기 전에 어차피 문장의 형식, 사형식, 오형식은 너무 중요한데 오형식 질문 먼저 받아요. 자, 요거 하나만 하자. 삼 번. 삼 번. asked 물어보다, 요청하다. 요거는요, 지각동사 이런 거 아니라 오히려 무슨 동사?
수여동사.
수여동사. to파, for파?
오파.
조직에 무슨 파야 얘?
밝혀라.
ask.
배고파.
Of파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모르지? 선생님이 필요하면 수여동사 인강을 돌리든가 수업을 한번 더 해줄게요. 다음 주에. 걱정하지 마. 일단은 봐. ask는 수여동사야. 해석 물어봐.
주다.
주다. 뭐뭐 해? 주다.
주다.
수여함. 주다. 따라서 수여동사는 사형식이야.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들어봤어. 다른 학원 다녔더라면. 그런데 거기를 봤더니 밑줄 쫙쫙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을 쓸까 하고 괄호 안을 봤더니 어라 of가 있네.
짜자.
괄호 안에를 봤더니 어라 of가 있네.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 사형식이 아니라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이 아니라 오히려 뭐가 앞으로 나가고 시작.
직목.
직목을 앞으로 빼고 중간에 동그라미 조직에
밝혀라.
밝혀라.
또 무슨 파야? Of파를 쓰고 사람 뒤로 빠져.
빠져.
사람 뒤로 빠져.
빠져.
그래서 of 뒤에 사람을 쓸 거야. Of 다음에 사람이 누구야? 비서에게. 이해돼? 그래서 여기다가 시작. 그의 비서. 그의 비서. 영어로 거기 뭐라고 나왔어? 시작. His secretary. His secretary.
Secretary.
됐어요? 사람, 그의 비서, 사람 뒤로 빠져. Of파. 됐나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직접 목적어. 뭐를 물어본 거지요? 몇 가지 부탁을. 몇 가지 부탁이 영어로 뭐예요?
A few favors.
그렇지. 영어로 시작. A few.
Favor.
A few 뜻이 뭐야? 몇몇이. 몇몇이. 부탁 호의 영어로 시작.
Favor.
Favors. S 붙여야 돼. 적어도 두 개는 넘어가잖아. 세 개, 네 개, 몇몇이. A few favors. 그래서 얘는 형식으로 따지면 of 앞에 끊고 전치사고 몇 형식?
그.
삼형식. 이유는 시작. 주어 앞에 나왔을 거야. 물어보다 동사 다음에 질문을 a few favors 부탁을. 이해돼요? 단어 한번 외우자. 영어로 부탁하다. 영어로 시작. Ask a favor. 시작. 한 번 더 해. 시작. 부탁을 하다야. 그럼 거꾸로 질문하다. 영어로 시작. Ask a question.
첫.
잘했어. 됐어? 다시 부탁하다. 영어로 시작. Ask a favor. 질문을 하다. 시작. Ask a question. 됐나요? 콜. 자, 수여동사 나중에 다시 할 거야. 찝찝해도 넘어가. 오 번. 다음 넘어갈게요. 시의 오 번.
자, 자, 씨 오 번. 선생님은 요거는 보기를 이어 인강으로 설명해 줬어. 보기를 인강으로 설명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치라는 거야 하고 미리 가르쳐 줬어. 씨 오 번. She felt. 그녀는 느꼈다. Wind, 바람을. 더하기. The wind, 그 바람은 was blowing. 밑줄 쫙쫙. Be 플러스
I N G
ing. Be 플러스
I N
아이엔지.
blowing의 ing잖아. 이해돼요? 따라서 과거 was니까 과거 진행형 과거
진행형 진행형
진행형.
지금이 중인 거야. 옛날에 중이었다야.
일
옛날에 까까 중이었다. 나무아미타불. 됐어요?
오
과거 진행형 중이었다. Through 앞에 끊고 옆으로 쫙 끊어.
끊고.
그리고 through의 동그라미 뜻이 뭐야? 통하여. 뚫어. 긴 터널을 뚫어. 처음부터 끝까지 통과해. 통하여. 이해돼요? 그래서 영어로 뚫어. 영어로 through. 통하여. 통과해서 라는 전치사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따라서 그녀의 머리카락을 통과해서 바람이 흘러가는 중이었다. 자, 합치래. 해석 시작. 바람을 느꼈는데 그 바람은 머리를 통과하는 거였어. 이해돼? 그럼 어떻게 바뀌어? 시작. 우가 느꼈다.
무시하는 것을.
이렇게 가려고 그래. Felt에 동그라미. 그래서 she 그녀는 주어 느꼈다. 영어로 feel 아니라 felt 동그라미.
일
무슨 동사? 대답. 무슨 동사?
지각동사
다음에 밑줄
자, 자,
지각자
쫙쫙 공식 시작. 어?
어시.
뭐가 뭐 하는 거 시작. 바람이 영어로 시작. The wind.
윈드
바람이 뭐 하는 걸 시작. 뭐 하는 걸 느껴야지 돼.
블로운
바람이 뭐 한대? 부는 걸 느끼는 거지. 이해돼? 불다. 불다. 영어로 blow 시작. Blow.
블루
산나변화 해볼까? 시작.
블루.
Blow.
블루
Blew.
블로우
Blown. 어우, 잘했어. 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별. 이유는 무슨 동사라? 지각 동사라.
동사.
동원 삼치.
삼치.
지각 동사는 리얼한 느낌 뭐도 된다?
잉.
ing도 된다. O랑 오씨와의 관계를 묶어서 해석 시작. 위야 아래야.
아래야.
위야.
아래야.
바람이 직접 불어? 아니면 불려져?
풀어요.
바람이 불려진대. 그럼 너가 바람을 불게 만드냐?
우와! 네가 불게 만들어 바람은 어 불려지는 거야? 아니잖아. 이해돼? 해가 직접 뜨는 거야. 바람이 직접 부는 거야. 비가 내리는 거야. 이해돼? 능동이야. 그래서 아래 아니야. 동원 참치 능동이라. 이해돼? 아래라면 무조건 무조건 피피. 이해돼? 그래서 그냥 동사의 원형 불다. 시작. Blow. 됐니? 아니면 리얼한 느낌. 아, real fog. 생동감 넘치는 표현. ing, blowing도 돼요. 다음 뒤에 삼 번. He gets his keys. 그는 get 동그라미. 원래 get는요 얻다 이런 뜻이야. Get money 돈을 얻다. 이해돼요? 어? 그런데 중요한 건 keys 아이를 얻다. 이상하잖아. 이해돼?
네.
얻다가 아니라 아. 자, 나가. 손가락 시작.
Get A to B.
네,
빨리 시작.
Get A to B.
네가 해. Get A to B. 그래서 정답 get his keys. 그냥 clean이야, to clean up이야?
Two.
To clean up. 됐어요? The toy 장난감을 깨끗이 하라고 시켰습니다. 또 질문 뒤로 넘어갑니다.